우리 동네 뒷산에는 초가집터라고 불리는 곳이 있었어. 예전에 어떤 여인이 아이와 단둘이 살다가 불이 나 한 줌 재가 되었다는 흉흉한 곳이었지. 어른들은 해가 지면 그쪽으로는 오줌도 누지 말라고, 아직도 그 여인이 아이를 찾으러 밤마다 터를 헤맨다고 신신당부를 하셨어. 고등학생 때였나. 한참 겁이 없던 시절이었지. 친구 서넛과 담력 시험 삼아 해가 진 뒤 그곳을 찾았어. 시커멓게 탄 주춧돌 몇 개만 뒹구는 휑한 터는 낮에 봤을 때랑은 완전히 다른 곳이더군. 스산한 바람 소리 말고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지. 에이, 별거 없네. 한 친구가 시시하다는 듯 돌멩이를 걷어차는 순간이었어. 아가. 우리 아가 어디 있니? 다 타버린 잿더미 쪽에서 애타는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. 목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고 이내 우리 발밑에서 바로 등 뒤에서 속삭이는 것처럼 생생하게 들려왔지. 그리고 누군가 내 바짓가랑이를 축축하고 차가운 손으로 꽉 붙잡았어. 고개를 숙여 아래를 볼 용기가 있는 놈은 우리 중 아무도 없었지. 그저 비명을 지르며 산을 내려왔어. 다음 날 다들 무릎 아래에 시퍼렇게 손자국이 들어있었지. 마치 흙탕물 속에서 나온 손으로 꽉 쥔 것처럼 말이야. 그날 이후로 우리는 깨달았어. 가지 말라는 곳에는 정말로 무언가가 있다는 걸.